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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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들 빼고 이제 그 약간 풍경과 그런 거 위주로 해.
우리가 찍어줄게. 니네 찍어.
안 돼요. <laughs> 안녕 친구들, 오늘은 어, 강화도 카라반에 갈 건데요. 그래서 지금 장 보러 마트를 왔습니다.
모자라면 더 사지 뭐.
거기 어차피 사람 길 찍고 한번 치네.
어?
가자마자 고기 구워 먹고.
칵테일 새우!
야, 제일 많은 거 사라.
이거 이거 이거.
토치 여기 안 팔 건데?
이거, 이거 사자. 이거 너무 작다.
어, 어, 오, 좋아요.
이거 하나면 되겠네?
Oh yeah.
한 개 더 살까?
Oh yeah. 진짜 크다.
많이 먹잖아.
어, 진짜 크다.
그래?
테라 먹을래? 이거 하나 살까 그냥?
어, 어.
<laughs> 또 진짜 커.
어?
이게 낫지 않겠냐?
<laughs> 캔도 아니고 피처를 이걸 다 사요?
이게 이게 먹을까? 잠깐만.
캔, 캔은 살까 그냥 캔?
캔을 사래 캔.
이거 풀어서 뭐. 이걸 먹어. 이거 안 먹고.
다른 것도 사. 다른 것도.
아니야, 아니야. 그냥 큰 걸로 다 사.
맥주 하나 더 사면 되지. 맥주 하나 더 사면 되지.
아! 오! 장작파는. 자, 이제 장을 다 봤으니 출발해보시죠.
어, 근데 우리 봉지를 안 넣었네.
뭔지.
저기 저런.
다 넣었대 그냥 이렇게?
그래야 되지 않을까? 된, 된?
나 있어. 뭐 먹을래?
전 안 먹어요.
이거?
저 제가 살게요.
어?
후라이드 닭꼬치, 나 이거, 이거랑.
어, 나는, 나는 맨 끝에 거.
재상이는 안 먹으면 안 돼?
아니야, 나, 나 이까지면 해야 돼. 어, 문어 먹고 하나랑 후라이드 꼬치 하나 주세요.
아, 멋있는 오빠다.
재상,
먹을 거 사줘.
우와.
<laughs>
재상이 잘 사줘요.
우와.
<laughs>
마음이 급했어.
신, 신남.
빨리요. <laughs>
똑 행복함.
와, 대박. 냄새가 더 맛있지.
냄새가 더 맛, 냄새가 더 맛있대.
진짜 맛보다 냄새가 더 맛있지.
거기에 포크하고 다 들어있는데 젓가락.
우와, 엄청 예쁘네?
벚꽃, 벚꽃, 벚꽃.
벚꽃 에디션이에요?
벚꽃 에디션. 이거 근데 어떻게 빼야 되지?
와우. 무슨 무슨
오, 진짜 예쁘다. 허리병.
유일한 감성템 이것만 포기할 수 없지.
<laughs> 고기는 언제 구워요?
배고프네, 진짜.
<laughs>
배고파, 지금.
눈치챘다.
겁나 고파, 지금.
빨리빨리 불이 꺼져야 되는데.
아니, 어, 그
이거는 고기 먹으려면 좀 기다려야겠는데?
그럼 여섯 시부터 필걸.
그러니까 바로, 아니, 바로 하라 했잖아.
아까부터 필걸.
그래서 왜 다섯 시 반을 했어?
그러게. 오빠 근데 예상 못했죠?
예상했지?
<laughs> 그러면 강력하게 했어야죠.
다섯 시 반 하는데 뭐. 늦게 먹는 줄 알았지, 나는.
아, 버터. 버터가 들어가면 다 맛있지. 아, 새우 진짜 큰 거 너무 잘 샀어요.
무서워. 안 돼요?
오, 빨리 빨리.
아, 제 장자같이 또 왔어요.
네, 아저씨 오셨어요?
네, 이번에 강화도까지 출장 부르셨네.
쿠팡.
<laughs> 아저씨가 잘 구우셔가지고.
아, 네,
그 시간 제한이 없어요. <laughs> 이제 또 자기의 시간이라고 지금 우쭐우쭐한 거 봐.
물티슈. 응. 맛없으면, 맛없으면 이걸로, 씨.
내 전문 분야다. <laughs>
안 두껍다. 안 두껍게 나와.
어, 그러게. 되게 두껍게
음,
너 두꺼우면 양이 많네, 생각보다.
생겼었는데. 음, 하긴. 어, 진짜 많은데요?
다 먹잖아.
여섯 개? <laughs> 배고프니까.
이, 있나? 한 방에?
음, 배고프니까 여섯 개.
녹을 것 같아. 느낌에 나는 옷이
아, 오빠, 오빠, 옷 진짜 조금 위험한데?
형, 옷, 옷 벗어라. 좀 그냥 안, 안 춥다.
어.
안 추워? 안 추운데?
경찰 옷 중에 그건 없어? 방화복? <laughs>
강화보고 소방관 찾아. 아, 맥주, 맥주 갖고 와야 맥주.
그래.
아, 난 소주 갖고, 난 소주 갖고 와.
먹는다고? 벌써 여기서 먹, 조직이는 거야?
원래, 원래 오빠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먹, 여기서 먹. 아, 나와, 나와.
<laughs> 원래 여기서부터. <laughs> 나와, 나와.
장갑 끼고 옮겨드릴게요.
네.
예, 아저씨. 아저씨 오늘 조금 잘 못하시네.
어디요? 오늘, 오늘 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데,
있어봐요.
예, 그러니까.
일당이.
아이, 급하시네.
이러시면 또 바꿔야지 뭘. <laughs> 업체를.
사모님, 그 좀, 사모님 성격이 급하시네. 아이,
어, 갑질하네, 갑질.
바람에 날아가니까.
소주 일단은 여기서 거기서 필요 없지.
여기서 그냥,
뿌렸는데?
우와, 소주. 소주잔 좀 고퀄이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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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트.
아니, 소금 찍어 먹는 거.
어, 날아가기 전에 술을 담아야 해.
바람에, 나 많이 불었나?
참기름이랑.
내 또 있어서.
그 밖으로 <laughs> 세팅.
다 익었어, 지금. 완벽해, 지금 고기 다 익었어. 안 익혀가지고 베이컨을 살짝만 익히면 되는데. 이거는, 이거는 너무 어렵다.
음, 색깔, 색깔만 바뀌면.
짠, 오빠 한 말씀 하시죠.
소주 이거 도수가
오늘 좋은 추억, 추억 만들어서 가시죠.
예, 재밌게 놀다 가시죠.
네.
네. 우리가 좀 빠르니까 먹는 게 세 개는 올려야겠다.
근데 진짜 순삭했어. <laughs> 저기 고기 진짜 보죠.
목살 우리 먹었었어?
<laughs> 이제 이제 굽고 있잖아.
목살 사와. 이거 목살은? 집에 안, 안 들고 온 거 아이가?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야?
고기가 작다. 라면 끓여야겠다. 라면 끓여라 지금.
라면 끓일까?
어, 끓여 끓여 끓여.
아, 이제 시작을 해볼까?
해도 물로 다 빠진다니까.
시작을 해볼까? 소맥으로.
오메.
어.
아, 맥주. 고기 드십시오.
음.
아.
이거 하고 먹고 해. 일로 와. 응, 한이한테 일로 와. 먹.
세 개만 우선 끓이고.
아.
아, 좋네. 정신없다, 그게.
응.
짠.
아.
재밌다.
이것도, 이것도, 응.
그래. 정신없어서 재밌어.
아우.
오빠 오늘 오길 잘했죠?
내가 일하고 있는데. 내가 세상에 다 해줬잖아. 내가 일하고 있는데.
<laughs> 난 얘가 다 일 줄 알았네.
유튜브 때문에 바쁘잖아.
어, 나 진짜 이거 찍느라 너무 바빠 지금.
미안해.
아무도 누가 하라는 사람 없어. 안 해도 돼.
아, 얘가 얘가 할 거, 얘가
<laughs>
밖에서 물멍하는 거 다 나갔어. 아이.
맛있어.
불멍할 수 있잖아. 너 있잖아 그거.
이렇게.
응, 그거 불멍.
그래, 싫으니까 둘이 하고 들어와요. 우리 얼른 살게.
그래, 우리 타고 있어.
할거.
근데, 음,
저 뭐예요?
응.
스티커.
아?
아,
이거 얼마 좀 만 원?
만천 원.
만
만천 원?
만천 원 치고 감성캠.
어머, 여보, 저거 봐봐. 배송료가 더 나오겠다.
옆 텐트 가서 구걸했잖아.
아, 소주 너무 달아요.
냄비 하나 들고. 어, 저기 깐지가 없어서 그런데 죄송한데 라면 하나만 달라고.
맥주가 물이야, 오늘.
오, 소주 진짜 너무 달아요.
라면 하나만 달라고.
주지, 주지.
오, 삼겹살이 윤기가 나네.
군형 뚫으면 안 돼, 여보.
나이가 몇 개 되는 걸로 몰라.
여보, 여보.
아, 됐어, 됐어, 난.
아.
소개 좀 해주세요.
벚꽃주 한잔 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안동소주?
명품 안 써.
어, 명품 안동소주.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laughs>
어, 그거 따르고 그 소, 소리만 들어봐도 알지.
아, 봉이네. 뽕이 아니라 봉. <laughs>
오, 비오.
안동소가 딱 보이게.
괜찮아요.
안동소주의 특징이 뭐예요, 오빠?
오케이.
어, 깔끔하지, 깔끔하지. 도수 높지만 깔끔하고.
응. 원래 도수가
대한민국,
아, 도수가 높나?
어, 높아.
아, 아, 대한민국 위스키.
대한민국 양주라 생각하면 되죠? 위스키라 생각하면 되죠? 오, 소주, 소주 쏟겠다,
고급술이야.
대한민국 위스키.
짠.
위스키.
위스키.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택배로 날짜 맞춰서 온 거야.
안동, 어, 안동, 안동.
못 올 거라고.
아, 진짜요?
어.
뭐라고? 뭐라?
어.
어?
택배로 날짜 맞춰서 엊그저께 온 거야.
택.
음.
아, 진짜?
와.
형 준비했네, 역시.
아, 오빠의 사랑.
역시. 라면 좀 퍼봐라.
<laughs>
한번
그게 더 웃겨. 실미도 영화 나올 텐데
어.
실미도.
헤어질 때, 그, 북한에 넘어가야 된다고.
자꾸 찾아오고 막 그랬대.
북한 넘어가야 된다고.
여자가?
결혼하자고 하고.
오, 진짜요?
오.
그래서 영일이가 뭐라고 하고 헤어졌는 거 알아?
실미도처럼 북한 넘어가야 된다고.
뭐라고?
북한 넘어가야 된다고 하고.
실미도 가야 된다고. 근데 여자애가 믿었대.
아, 나 북한 넘어가야 돼.
뭐 들어보면은 어? 잘 가. 그러니까 여기
아, 정말 정말은 좀 약간 좀 예비한데.
나비야 일로 와봐. 나비, 야 나비야 여기 여기. 나비야 여기 있어. 자, 내가 가줄게 먹어. 어, 안 먹, 어, 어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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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들고 들어간다.
아저씨, 오늘은 잘 될 것 같아요?
예. 예, 벌써 끝났어요.
아저씨, 오늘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예. 아, 제가 토, 쓰던 토치가 아니라서 좀 오래 걸리네.
초, 초까지 약하네.
불 붙을 거예요. 걱정 마요.
붙은 거 아니에요?
아니, 멀었어요. 하는데?
어, 랜덤, 그래.
나 지금 나 이거 나 지금 내 이거 감성의 끝판왕이네.
안 먹어.
아, 뭔데?
좋네. 아니, 안 매워. 괜찮아. 이제 저거 아 소리 없네.
저 먹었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 되게 좋은데? 아, 이제부터 술인가요?
오빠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해봐요. <laughs>
아.
음, 왜 이렇게.
얼른 너네도 자.
아우, 자야죠.
내 치울게.
아니요, 언니, 저희가 줄게요.
아니야, 내일 네가 밥 차려.
아, 잘했죠. 아, 언니 사드릴게요. <laughs> 내 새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잡초가 많지? 에이씨, 잡초가 많다. 나와라. 이씨.
경희대 있겠지, 이것만. 그지?
나, 나?
어, 경희대 있을 것 같은데, 그지?
관심 없는데.
관심 없으면 더 직업 잘해. 관심 없는 사람들.